오랜만에 돌아온 페스티벌 한번 가보죠. Let's get it. 팬이에요. 사인해주세요. 이게 게임 같지? 이거 게임 아니야, 전쟁이야. 한 번 한 번 죽을 때마다 실제 목숨이 날아간다 생각해라잉. 가자. 봐봐, 센터 먹었잖아. 여기 앞마당 우리 거야. 올 생각이 없잖아. 왔네. 내가 막았잖아. 내가 막았잖아. 할 거 다 했어. 할 거 다 했어. 일로 와. 나랑 싸울 거면 일로 와. 일로 와라. 왔네? 반갑다. 잘가. 필살기 날렸죠? 그리고 그 필살기 내가 쓰죠? 3명 딱 때려버리고. 아이, 뭐야 이게. 아이, 뭐야. 아이, 뭐야. 죽으러 오잖아 그냥 아주. 나 죽여주세요 하고 있어. 아, 이게 뭐야. 아이, 뭐야 이게. 넌 뭐니? 뭐 하는 거야? 잡아버리고 다음 사람 들어오세요. 응, 잘가. 4명 빠라라랑. 나이스. 응, 다 보여. 관심법으로 다 내가 다 보고 있어. 응, 잘가. 2마리 나가리. 짜잔, 내가 왔다. 폭탄 던진다. 뒤치기를 한다. 아, 크레파스 노래를 불러야 잘 되는 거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아씨의 모습 잡았고, 그렇지. 자, 또 잡았지? 그렇지, 계속 가. 오오, 잡았고, 나이스. 잡았고, 나이스. 잡았고, 잡았고, 나이스. 그렇지. 자, 빠져. 제트팩. 아니, 밑으로 빠지라는 말은 아니었다이. 도망가는 거야? 아, 도망가는 거야? 아, 마요네즈 도망가는 거야? 도망가는 거냐고? 어? 아, 도망가는 거야? 마요네즈가 케찹한테 도망가네. 동네방네 소문내야겠어. 마요네즈가 케찹이 무서워서 도망갔어요.
아니, 못 올라오는 거야? 아, 올라오네. 어허허. 아, 일하면 안 되는데. 무모했어, 무모했어. I'm so sorry. 아하이! 일단 한 판 더. 오! 와, 얘네 봐라. 아! 아, 그건 반칙이지. 아이씨. 아이씨. 아니면 4욕조 해볼래요? 4욕조? 4욕조 은근히 괜찮아요. 한번 해보죠. Sweet love, sweet love, bubble, bubble. Bubble, bubble. 그냥 bubble bubble. 바로 필살기 쓰고 버블 버블로 또 잡아버리고. 그냥 버블 버블이야. <laughs> 또 잡았어. 정신을 못 차리겠지. 이 버블 버블이면 정신을 못 차린다고? 봐봐, 또 잡았잖아. 응, 잘가. 응, 잘가. <laughs> 어, 버블이야. 어, 버블 버블이야. 아, 겁나 재밌네 스플래툰. 아, 야, 오늘 밤새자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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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버블.
오늘 또 형이 캐리해주기 또 기대하는 거야? 알았어, 기다려봐. 바로 캐리할게. 자, 하나 잡고. 자, 둘 잡고. 야, 내가 다 잡았다잉. 자, 셋 잡고. 내가 세 마리 다 잡았어잉. 빨리 가, 빨리 가. 넷. 야, 내가 네 마리 잡았어. 일로와. 나이스. 네 마리. <laughs> 뭐해? 마요 마요. 뭐해? 그러지 마요. 나이스. 나이스. 잡았고. 셋! 망치 망치! 망치! 좋아요.
좋습니다. 좋아요. 그렇지. 좋습니다. 그렇지. 또 자르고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몇 명을 자르는 거야 대체. 응, 안 무서워. 미안하지만. 아, 너무 잘 되고. 아, 너무 잘 되고. 백도 까불지 마라. 백도 까불지 마. 어딜 백도 하려고. 자, 일로 오겠지? 잘 가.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걸 자랑스러워해라.